자, 우리 이제 intent라고 하는 거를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 intent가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한번 설명을 쭉 한번 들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책에도 이제 설명이 좀 자세하게 되어 있고요. 자, intent가 어떤 거냐 한번 보죠. 자, 우리가 안드로이드 앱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 기본 구성 요소라고 하는 게 activity, 서비스, broadcast receiver, broadcast 수신자라고 하는 거하고 content provider, 내용 제공자라고 하는 게 있다고 그랬었어요. 그 중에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게 activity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서비스하고 broadcast 수신자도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자주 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앱 구성 요소들이 있으면 그 구성 요소 간에 데이터를 전달하거나 또는 이 구성 요소 간에 뭘 해달라라고 하는 경우가 있다면 그때 사용되는 게 intent예요. 근데 이 구성 요소 간에 왜 intent라고 하는 걸 쓰게 됐냐면 우리가 이 각각의 앱 구성 요소들은 시스템 오에스에서 관리하거든요. 즉 안드로이드 오에스에서 관리를 합니다. 여러분이 앱을 설치를 하게 되면 그 안에 구성 요소가 들어있는지를 manifest 파일에서 찾아보고 오에스가 이제 그 정보를 다 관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OS 쪽으로 그런 구성 요소에 대한 행위, 행동이라든가 어떻게 해달라라고 한 거라든가 뭐 여러 가지를 위해서 intent라고 하는 걸 새로 만든 거죠. 그래서 이 안에다가 뭔가를 담아서 던지면 오에스가 그걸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extra data 같은 경우에는 엑스트라가 뭐예요? 영화에서 보면 주연이 아닌 게 엑스트라죠. 그러니까 엑스트라 뭐 뭐랄까요? 뭐 음, 조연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연도 아닌 경우 엑스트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엑스트라의 의미는 우리가 오에스로 이제 intent 객체를 보냈는데 그 안에 extra data로 넣어서 보내면 이 엑스트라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오에스에서 전혀, 전혀 건드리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각각의 앱 구성 요소 쪽으로 데이터를 전달하고 싶다면 오에스가 건드리지 않는 데이터로 전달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extra data로 put으로 넣고 전달을 하면 그걸 받는 쪽에서 이제 get으로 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activity 간에 전달되는 방식을 한번 정리해 보면 첫 번째 activity와 두 번째 activity, 즉 main activity와 메뉴 activity가 있다라고 하면 intent 안에 자, 데이터를 넣어서 보낼 수가 있고요. Intent는 가장 중요하게 intent, 각각의 intent를 구분하는 방법. Intent는 굉장히 많겠죠. OS 안에서도 이제 intent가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그 각각의 intent가 어떤 intent인지를 구분하는 정보가 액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전화 걸기 같은 거 우리가 첫째 마당에서 해봤잖아요. 그래서 전화 걸기 같은 걸 할 때 intent에다가 액션을 어떤 정보를 넣느냐, 그 다음에 데이터를 어떤 정보를 넣느냐에 따라서 오에스가 그걸 해석하는 방법이 달라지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넣었던 정보를 보면 action view라고 하는 거 넣어봤었어요. 그리고 이제 URI path라고 하는 걸 가지고 전화번호를 넣어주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오에스가 아, 이걸 보고 아, 전화 걸어 달라는 거구나. 그래서 앱의 앱 중에서 진짜 기본 앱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전화 걸기를 위한 통화 앱이 되겠죠. 그래서 전화 앱을 띄워서 그 화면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 외에도 이제 다이얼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바로 전화를 걸어주는 형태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처럼 edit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액션 정보가 뭐냐에 따라서 동작하는 방식이 다르자. 그, 다르다. 그 동작은 오에스에서 결정을 해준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명시적 intent와 암시적 intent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명시적 intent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메뉴 activity를 띄워달라고 하는 것처럼 메뉴 activity를 아예 지정하는 게 명시적 intent예요. 그리고 그거 말고 암시적 intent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암시적 intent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했던 것처럼 전화번호나 이걸 넣어주면 아, 전화를 걸 수 있는 앱을 오에스가 찾아요. 설치되어 있는 것 중에서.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띄워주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안드로이드 오에스, 안드로이드 단말기를 써보다 보면 뭔가 이렇게 했는데 여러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웹사이트를 보려고 하는데 브라우저가 여러 개 설치되어 있으면 그 중에 어떤 걸 쓸 건지 선택하라고 뜨게 됩니다. 그게 암시적 intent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 그러니까 사이트 주소만 가지고 오에스 쪽으로 넘겨주면 그 사이트 주소를 보여줄 수 있는 게 브라우저잖아요. 근데 브라우저가 여러 개 있으면 그거를 사용자한테 선택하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책에 보시면 우리 이제 첫째 마당에서 했던 거를 다시 한번 반복을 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우리가 이제 action view 그 다음에 전화번호를 넣어주면 어, 화면이 뜨게 되죠. 그죠? 전화 걸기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게 이제 암시적 intent라고 해서 intent에다가 명확하게 어떤 화면을 띄워달라가 아니라 이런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화면을 띄워달라 라고 하는 의미로 넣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건 한번 직접 한번 입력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게 flag라고 하는 거하고 부가 데이터, 자, 엑스트라 데이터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인데요. 자, 우리가 flag라고 하는 걸 이해하려면 이제 activity stack이라고 하는 걸 먼저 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스택이라고 하면 여러분 이제 메뉴 화면을 띄워봐서 알겠지만 메인 화면에서 메뉴 화면을 띄워주면 메뉴 화면이 이 앞을 가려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 짐작할 수 있죠. 다시 말하면 이 메인 화면이 있고 메뉴 화면이 그 앞에 떠 있는 거예요. 중첩되어 있는 거죠. 겹쳐 있는 거죠. 그러다가 메뉴 화면을 없애면, finish로 없애면 그 이전 화면이 다시 보이는 구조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런 자루가 있다라고 하면 이 자루 안에다가 쌓아놓는 거죠. 앞에 걸 꺼내면 그 뒤에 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main activity와 메뉴 activity가 아니라 여러 개가 계속 실행된다면, 다시 말하면 main activity에서 메뉴 activity를 실행했고 메뉴 activity에서 다른 activity를 실행했고 그러면 화면이 계속 쌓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걸 하나씩 빼내면 어떻게 돼요? 그 이전 화면이 다다다다다다 보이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거를 프로그래밍 하면서 구현을 할 때는 스택이라고 하는 걸로 쉽게 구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스택이라고 하는 건 자루와 같아서 먼저 넣은 거는 깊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가장 최근에 넣었던 거를 뺄 수 있는 이런 구조를 스택이라고 하고요. 이 activity는 activity stack이라고 있어서 activity 내부적으로 이제 activity manager라고 하는 게 이 스택을 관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화면을 띄우고 그 다음에 다시 없애고 할 때 이 스택 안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 자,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메커니즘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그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 여기 보시면 자, 그 activity를 띄웠는데 같은 activity, 다시 말하면 main activity에서 메뉴 activity를 띄웠는데 메뉴 activity를 다시 한번 띄우는 경우, 그 경우에는 이미 메뉴 activity가 있는데 또 뜨는 거예요. 그러면 메뉴 activity를 없앤다고 하더라도 메뉴 activity가 또 보이겠죠. 그래서 이게 실제로 이제 여러분이 해보시다 보면 이제 그런 구조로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를 없앴는데 또 보여요. 그거는 여러 번 띄웠기 때문에 똑같은 activity가 여러 개 떠 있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 activity에다가 flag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single top이라고 하는 걸 주게 되면 자, 하나의 activity를 띄우고 다시 똑같은 메뉴 activity를 띄우고 싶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또 생기지 않고 새로 메모리 하나 또 만들어지지 않고 자, 떠 있는 걸 그대로 그냥 재사용을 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이게 이제 single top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이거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intent에 set flags 또는 add flags 이런 이런 method를 이용해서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flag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자, 여기 있는 single top, clear top 뭐 이런 것들, 자, new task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우리가 broadcast receiver, 즉 broadcast 수신자라고 하는 걸 할 때 또 실제 한번 써볼 겁니다. 그래서 그때 코딩을 직접 해보면서 이해를 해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flag를 이용해서 저렇게 activity stack의 화면이 쌓이고 없어지고 하는 방식을 바꿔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intent라고 하는 거를 다른 화면 쪽으로 만약에 보낼 경우에 자, activity가 새로 만들어진다면 그러면 onCreate가 호출이 돼요. 그때마다. 그럼 그 안에서 getIntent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전달된 intent를 받을 수 있는데 아까처럼 우리가 clear top이라고 하는 거를 사용을 하게 되면 single top이죠. Single top, clear top 이런 걸 사용하게 되면 자, 이 activity는 재사용이 돼요. 새로 메모리 안 만들어지죠. 근데 onCreate는 나중에 우리가 수명주기, 생명주기라고 그래서 life cycle이라고 하는 걸 볼 텐데 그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 새로 만들어질 때 onCreate가 호출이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재사용될 때는 onCreate가 호출이 안 되죠. 그래서 그때는 intent를 받을 수 있도록 onNewIntent라고 하는 method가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이것도 나중에 우리가 자, 이런 거를 기억만 하고요. 나중에 우리가 실제 코드로 보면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flag라고 하는 게 no history, 그 다음에 clear top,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책을 보면서 책의 설명을 읽으면, 읽어보면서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엑스트라 데이터, 부가 데이터라고 하는 거 우리 이미 써봤어요. 그죠? 그래서 얘기한 것처럼, 자, 우리 시스템에서 건드리지 않고 다른 쪽으로, 다른 화면이나 뭐 나중에 우리가 보겠지만 다른 서비스나 이런 데로 전달하고 싶다면 엑스트라 데이터로 넣을 수 있습니다. put으로 넣고 get으로 빼는데 put extra라고 해서 그냥 바로 넣으면 되고요. get으로 뺄 때는 타입별로 다르게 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부가 데이터로 넣을 때 이렇게 문자열이나 숫자나 이런 걸 다 분리해서 넣어야 된다면 좀 불편하겠죠. 그래서 쉽게 할 수 있는 게 serializable 또는 Parcelable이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써서 객체 자체를 전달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를 우리가 자, 직접 이렇게 intent에다가 엑스트라 데이터로 넣을 때 객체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조금 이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